아참, 내가 누구냐? 내 이름은 내 이름 내 이름은 내 이름 내 이름은
카르망씨!
내 이름은 내 이름. 앞으로는 카르망씨 말고 이라고 불러주셨으면 고맙겠는데요.
지금 말할 기분 아니라고요.
이게 뭔지 알아요?
무식한 건 지 엄마하고 아주 똑같네 그냥.
아저씨는? 아저씨는?
사람은 나쁜 사람 아니야. 나쁜 놈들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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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다고.
어머나, 고자 아니니?
어? 누구세요?
네 엄마다!
병원을 찾아가려는데
누군가 억지로 데려가려고 할 때면
빨간불이네.
녹색불로 바뀌더라도 주위를 살피고 건너야지.